여러분, 오늘은 제가 가족끼리 배틀로얄을 셋이 팀을 해볼 건데요. 지금 일 대 일 대 일이 아니라 어, 우리 셋이 팀이고요. 엄마랑 아빠랑 저랑 한 명은 아니에요.
플레이어 맞네.
아빠가 리더거든요. 아빠 어디, 한번 보자.
어디 갈 거야? 응. 응. 어, 우리 네 명이네?
어, 우리 어, 현질러 왼쪽에 있는 애 아니고요. 아빠, 우리 벚꽃 가자.
어.
벚꽃에 헬기 있어.
벚꽃?
어, 바로
벚꽃이 어디지?
바로 앞에 지금.
옆에.
지금?
어,
응.
보여?
응.
가자. 벚꽃 쪽으로 갈게요. 벚꽃에 헬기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벚꽃이 파밍이 좋거든요. 이제 따라가지 마. 나 파밍해야 되니까.
응. 응.
파밍해야 되게요.
이게 우리 편이지? 깜짝 놀랐네.
일단은 다 파밍해주고. 에이케이 사십칠. 어, 보라색 총 한 개 있어요. 요거를 여기다가 달게요. 됐어요. 에이케이 사십칠이 흰색깔 총이어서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 스노우보드 있어요. 여기서 일단 붕어기도 좀 얻고, 나 치유하는 것도 있거든요. 저 장갑판도 있고. 아빠 이게 파밍 나쁘지 않지?
응.
자기장도 거의 들어와 있네. 저 저격 있어요. 쏘면 폭탄 부서지는 그쪽. 이쪽으로 갈게요. 전 파밍하러. 이쪽으로. 내가 텅대인가? 어, 우리 팀. 팀이 아닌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 명 바로 잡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십구 명 남았고요. 중앙기 있어.
아, 총이 별로 안 좋네.
아빠, 나 총 엄청 좋아.
와,
응?
나 총이 엄청 안 좋아.
총 엄청 좋아. 사냥도 이백이십 발 있어. 거기 저격도 있고 배낭이 없네요.
이거.
어, 야, 야, 야. 누가 나 쏜다!
내가 탔어, 내가 죽였어.
오, 잘했어. 엄마가 한 번 쐈더니
누가 쏜 거야?
오, 얘 파밍 나쁘지 않았거든요?
와, 나 총알이 없어.
내 총알 엄청 많아.
이거, 이거.
오, 총알이 저 지금 엄청 많아요. 아빠! 여기 오토바이 있다.
응.
나 아빠한테 갈게.
아빠, 네 뒤야.
어, 잠깐만.
어디로 가게? 같이 가 움직여야지.
어, 나 아빠한테 갈게.
잠깐만. 뭐 오는 거 같다.
응. 둘도 움직이게?
운전해. 어, 아빠가 운전해.
나는?
어디로 가?
이거? 이인용이거든? 어, 아빠 자기장 안으로 최대한 들어가자. 저격 있, 자기, 최대한 위에 있어야 돼.
엄마?
자기장 가운데. 저는 그냥 아빠랑만 팀플레이를 할게요. <laughs> 이게, 이게, <laughs> 그 뭐라 해야 되지? 자기장이 지금 오고 있어.
지금 어때?
아빠 여기 좀만 저 위로 올라가자.
앞으로?
어, 앞으로 가서 약간 오른쪽. 어, 저쪽에 저 바위 보이지? 바로 앞에 있는 바위. 어, 여기서 내리자.
여기 우리 쪽으로.
응, 여기서 우리 저격.
어, 열심히 걸어가고 있어, 이미.
어, 저기 있다!
잡았어요.
오케이.
이 좀 진짜 좋아, 아빠. 네 대 쐈는데 끝났어. 여기다가 장갑판을 쓰진 않을게요. 아, 배낭. 아, 배낭 없네. 어, 배낭 얻었고, 일단. 아빠, 우리 여기, 여기 위로 올라가서 저격하자.
응. 어, 그러니까, 그러려고.
아, 잠깐만, 나 문 좀 닫고 올게, 여기. 애들이 온 거 알면 안 되니까. 아빠가 위에 보고 있어. 내가 아래에 지킬게.
응.
어차피 발걸음 소리 들리니까.
밖에 봐, 거의 다 왔네.
응. <laughs> 엄마 결국 오토바이 탔어?
딱 군대 그거랑 똑같다, 진짜. 최선. 오, 밖에 차 타고 왔어. 멋있는 차.
<laughs>
오빠 차 뽑았다. 너 내리러.
아, 뭐야, 그 노래?
몰라?
응.
응. 엄마, 밑에 문 닫고 왔어?
응. 아니.
괜찮아. 아, 발걸음.
어, 누구 있다. 누구 있다.
저기 있다. 내려가서 잡을게.
어디 있어?
밑에 있어.
내려갔어?
잡았어, 내가. 내려가서 잡았어. 장갑판 사요. 다시 올라갈게.
음, 우리 그거 가야 되지 않을까, 보급?
보급?
보급 저기, 저기 떨어진다.
가자.
가자.
공수부전 탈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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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야?
일로 와. 내 쪽으로 와.
오케이.
이 빨간 색깔이야. 보급 쪽으로 가, 아빠.
오케이.
보급 먹을 땐 이제 꽝이에요.
여기 아닌가? 어디지?
저쪽이야. 나 따라와.
오케이.
아빠! 다리 쪽 보고 가면 더 많이 갈 수 있어.
음.
화면을 아래로 돌리면.
오케이.
우리들 성우는 언제 와 있었어?
밑에 헬기 타고 와 있었어. 이거 무기고 들어가서 먹는 거야. 괜찮아. 저는 일단 체력 좀, 체력 좀 채울게요.
이- 있나 보다.
저기 있다.
왜 이렇게 많어?
잡았어요. 아빠 이거 헬기 우리 팀이 있던 거 타고 가자.
응.
무기고. 카구팔.
빨리 타.
갈게. 탔어.
쟤 성은 안 태우고 갈 거야?
기다리고 있잖아.
음, 한번 파밍하고 있어요.
응.
아이고, 아빠 나 한 번 잡고 갈게.
야, 너, 어,
잡았어.
오케이.
가자. 아, 가지 말고.
쟤 안 타네.
응, 그냥 가. 여기 자기장 가운데인데, 아빠? 위로 올라가자. 나 카구팔 있어.
응, 여기로 가자.
응. 내려.
여기 헬기 놓으면 너무 튈라나? 아빠 헬기 좀 버리고 올게.
오케이.
거기 있어.
알겠어. 아빠 헬기를 버리고 온다는 거야. 여기다 던져, 아빠. 그리고 이쪽으로 와.
자기장 오잖아.
어, 그러네. 그러면은, 나 공수부대원 더 있거든?
아니, 좀 기다리자.
카구팔 있어요, 저.
타고 넘어갈까 생각나, 공수부단 타고? 어, 가운데로?
공수? 그래. 알았어. 저 빨간색 연기가 공수부대원이야. 엄마 이쪽으로 와. 보급에 또, 또 한 개 욕심 부리지 않, 않고 그냥 카구팔 있으니까 이대로 유지하면서 갈게요. 아빠 이쪽 위로 와. 여기 위로.
여기?
어, 여기 좋을 것 같아. 이쪽으로. 아빠가 밑에 보고 있을래? 내가 저격할게.
보급 보게.
오케이.
보급 상자 보고 있을게.
알겠어. 아빠 그쪽 맡았다. 이쪽 맡을게.
잠깐만, 주변에 한 번만 보고.
어.
없고.
쟤 또, 또 왔네, 이거.
어디?
쟤 게임 플레이 잘하네.
어. 아빠, 총소리 막 들리지 않아?
안 들렸는데?
총소리 지도에 들렸어. 엄청 멀리서. 저격으로 봐야지. 어디 있는지 모르겠거든요, 아직. 그냥 무시할게요. 또 엄청 멀리 있으니까.
어, 깜짝이야.
왜?
바퀴봐.
<laughs>
지금 쳐다보고 있는데 앞에 지나가.
아빠!
응.
우리 좀 가까운 데 있다.
어, 뭐야?
총소리, 총소리.
총소리. 이쪽 붙는다.
따라가.
맞았어? 니 바로 앞에 있네.
한 대. 됐어, 내가 잡았어. 사 킬. 엄마 광대 샀어? 엄마가 쏜 거죠, 광대.
응,
음. 이쪽 엄청 좋거든요? 네, 제가 아까 그 말한 걘가봐요. 삼 번 언제 또 저기까지 갔냐?
응, 쟤 그거 먹으러 갔어.
한번 보고.
어, 저기 있다.
저기요? 응, 잘했어. 여기서 대기할게요. 엄마, 거기서 뭐해?
응.
우리 저 밑에 파밍하러 갈래?
밑에?
어.
아빠, 저기 건물, 저기 거,
셋이 같이 움직여야 돼. 바퀴봐, 너 왜 앉아서 움직여?
너 조심조심 다니는 거야.
아빠, 우리 저기 내가 보고 있는 건물 보이지?
어?
아, 내가 보는 곳.
모르지, 그거는. 네가 어디를 보는지 어떻게 알아?
여기쯤. 여기서
야, 저기, 야, 승현아, 사람 있다.
어, 그런다. 여기 있다. 여기 사람 있거든요, 집 안에?
건물 안에 들어갔어.
네가 글로 가.
맞아요. 오케이. 얘 총 되게 좋았네, 아빠? 어, 아빠가 좋아하는 아이씨알이다.
아저씨 아빠 거 있어.
엄마가 총을 계속 막 쏴.
맨날 잘못 눌러서.
맨날 잘못 눌러, 왜?
아빠 지금 좋아. 아빠 그 총알 없어서 왔는데.
응. 어, 아빠 자기장! 아빠 공수부대원 깔라 마라.
어, 어?
공수부대원.
어, 깔아도 돼. 어, 그래, 깔자.
깔자.
어딨어?
내 쪽으로 와, 뒤로 해.
오케이.
여기 연기가 공수부대원이야.
그래, 빨리 타.
다. 자기장으로 들어가, 아빠.
어,
자기장으로 들어갈게요.
오케이.
많이 간다. 어? 아빠!
어,
나, 나 오토바이 있거든? 아빠한테 갈까?
음,
아빠랑 가깝네. 아빠 그 건물 바로 옆에 있어.
잠깐만.
어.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잡았어, 내가. 카구팔로. 그냥 내 파밍 안 좋은 것 같아.
음, 잠깐만.
쟤 기절했어. 너 누구 있어, 아빠?
아니, 이거를 어떻게 장착하는 거지?
뭐?
아, 이렇게.
아빠 뒤에 자동차.
누구?
나 있어.
어, 타?
나 타. 지금 자기장 별로 안 좋아.
타.
자기장으로 들어갈게요. 자기장 끝에 여기 위에 걸쳐 있을래?
오케이. 어, 저기 어, 있다.
있자, 여기.
오케이.
저기 있다. 잡았어, 내가.
오, 한 방?
어, 한 방. 가슴 때렸는데 한 방.
아빠도 조준하고 있었는데.
가슴은 때렸는데 한 방이야.
또 있다.
응, 엄마 쪽에. 엄마 파밍해.
음.
또 있다.
음,
피했고.
도망갔네.
또 피했고. 엄마 왜 저걸 안 봐? 수류탄. 아, 수류탄 던졌는데.
오케이. 아빠 한 방에 잡았어.
<laughs>
응.
어.
그러니까 이 집에서 조심해야 돼.
여기 사람 되게 많은 것 같으니까 여기도 대기하자, 아빠.
음, 조심해야 돼.
응. 우리까지, 우리 빼고 열한 명.
사방을 잘 봐야 돼.
응. 여기 끝에 걸쳐 있으면 엄청 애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어, 왜? 엄마가 쐈어?
음.
엄마가 쏜 것 같은데. 아빠 자기장 안 좋아. 이제 또 더 줄어들 거야.
음.
어, 그, 이거, 잠깐만, 들어가자.
응. 어, 자기장, 어.
조금만 들어가면 돼.
자기장 끝에 걸려있자, 우리.
음. 어, 뭐야.
응.
어, 아빠도 갖고 있어.
이리 봐.
어디야?
여기 있네. 잡았네.
여기 있다. 어, 어, 깜짝이야.
팔 킬. 팔, 어.
팔 킬?
오 킬까지면 아무것도 아니야. 아빠!
어.
탱크 온다.
아, 하늘?
어, 아빠 탱크가 접근했을 린다로 쪘지?
저 우리 팀엔 잘, 잘 살아남는다, 혼자.
어. 엄마 발 좀 치워. 탱크가 아닌가? 자기장에 쓰러진다는 말인가?
쟤도 핸들러야. 응.
아니, 현질로 아니야.
아니?
어. 삼 번 쪽으로 좀 같이 붙어 있을래, 아빠?
어.
삼 번이랑 좀 같이 붙어 있을게요. 어, 삼 번도 저격이네. 엄마 저격 있어?
응?
아빠!
응.
저기 내가, 어, 지금 약간 일곱 시 방향에 지금 저 문 열려 있거든?
응. 아빠는 열두 시가 열한 시간
집, 집에? 아빠는, 어, 열한 시 방향 보고 있어.
응.
두 명밖에 안 남았네.
응. 남은 애들은 좀 잘하지 않을까?
여기 있어. 뭐야?
밑에! 우리 팀 잡았어, 바람경호. 같이 파밍.
Reloading.
한 명 남았어.
응.
저 집에 있는 것 같아. 왜냐면 내 광대들이 다 집으로 갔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왔다. 지금 너 쏜다.
잠깐만.
잡았다.
오.
어우, 일 등 했어요.
마지막 킬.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고요.
아, 광대가 이래서 좋구나.
광대가 뭐였는데?
다음에는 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광대가 던져서, 그러니까 사람을 막 쫓으면 그, 그 집으로 막 쫓아가는
안녕.
응.
거야.